고흥군청은 이번 경기에서 승점 이 점을 미리 또 확보를 했고, 어, 앞서 이제 첫 번째 경기에서도 승점 이 점이 있었기 때문에 총 승점 사 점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 자, 먼저 횡성군청 리드오프로 나서는 예, 이제 부상 복귀전을 치르고 있는 양수진 선수입니다.
자, 양수진 선수 국가대표, 전년도 국가대표였죠.
그렇죠.
네, 화려한 그 선수 생활을 하다가 부상으로 올해 국가대표를 하지 못하고, 네, 지금 재활 치료 중인데 복귀전입니다, 오늘이.
아, 예. 그렇습니다. 삼 년 연속 국가대표를 타이틀을 달 정도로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는 양수진 선수, 오늘 경기 역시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네, 지금 뭐 에임 포지션이 십팔 보드, 뭐 인사이드죠. 완벽한 인사이드에서 아웃사이드로 공략이 되는데, 네, 좋은 핀 액션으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예. 네. 자, 이어서 개인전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이혜미 선수가 삼 인조전에서 역시 리드오프로 나서고요. 앵커까지 맡아야 되는 막중한 임무를 아, 부여받았습니다.
자, 이혜미 선수 고흥 출신으로서 아주 팀의 노련미 넘치는 그런 음, 경험으로 어, 선수들을 이끌고 있죠.
그렇죠. 이혜미 아홉 핀, 사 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아, 네. 자, 고흥군청 팀은 이천십육 년도에 창단이 됐죠.
네.
정연호 감독을 창단 감독으로 선임하면서 아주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요.
네.
각 그 지자체에 있는 실업팀들이 예, 벤치마킹을 할 정도로 롤모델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역 선수들을 연계해서 어, 만든 팀, 그런 팀이 사실 바람직한 실업팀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음. 아, 그렇죠.
네, 상당히 그 전국의 많은 실업팀들한테 롤모델로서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팀이죠.
아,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볼링의 발전을 위해서 어, 정말 뭐 올바른 길, 다른 팀들에게 또 귀감이 되고 있는 고흥군청. 횡성군청의 두 번째 선수는 서민지 선수입니다.
네, 올해 한체대를 졸업하고 입단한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올해 횡성군청에 합류를 한 서민지의 superbowling 첫 투구는 일단 아웃핀 처리.
자, 야심차게 스윙을 했어요.
아, 예.
예, 아, 아쉽게도 구 번 핀이 남았지만 아주 좋은 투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마지막 메신저가 구 번을 향해서 쓰러지긴 했습니다만 건들지는 못했습니다. 이천 년생의 서민지 선수, 성수고등학교와 한체대학교를 아, 졸업을 하고 올해 횡성군청에 입단을 했습니다.
네, 안정감 있게.
네, 구 번 핀 놓치지 않았던 서민지.
올 시즌 목표로 이제 또 많은 메달 그리고 또 국가대표를 꿈꿨었던 서민지 선수인데요.
네. 자, 보시다시피 뭐 백스윙도 높고 볼 스피드도 좋고 아주 뭐 장래가 아, 유망한 그런 선수라고 평가가 되네요.
네. 아, 그렇습니다.
네.
고흥군청의 두 번째 선수는 팀의 주장인 강유라 선수입니다.
네, 강유라 선수 뭐 주장으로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아, 그렇죠. 팀의 살림꾼으로도 불리는 강유라.
네.
자, 여기서 강유라의 첫 투구 스플릿.
아. 자, 지금 어프로치가 좀 불안하게 되면서 밸런스를 잃으면서 볼 스피드까지 좀 줄어들면서 두껍게 공략이 됐어요.
아, 그렇군요.
네. 자, 밸런스 무너지면서 스피드까지 떨어지고, 네. pocketing이 좀 두껍게 되면서 사 번, 구 번 핀이 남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마지막에 한번 살짝 뛰어오르면서 아쉬움을 표해봤었던 강유라.
네.
사 번, 구 번 두 개의 핀이 남아있고요. 쉽지 않은 이 상황에 사 번만 밀어냅니다.
네.
자, 그러면서 오픈이 생기게 된 고흥군청.
자, 뭐 사 번, 구 번 핀 남을 정도의 pocketing이면 자기 앵글을 분명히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어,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횡성군청의 주장 황연주 선수가 팀의 세 번째 선수로 나섭니다. 아, 개인전 이제 마지막에 확실하게 뭔가 자신의 라인을 잡아내면서 컨디션을 끌어올려 놨었던 황연주.
자, 네, 역시
황연주 그 흐름을 삼 인조전에도 이어가 봅니다.
자, 라인을 바꿔서 공략을 개인전 때 마지막 프레임에 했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지금도 역시 똑같이 공략을 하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아, 그렇습니다.
네.
역시 한번 잡아낸 그 라인 놓치지 않고 잘 공략을 해내고 있는 황연주. 고흥군청의 세 번째 선수는 김동효 선수입니다.
자, 볼 스피드가 상당히 빠른 편에 속하고요.
네,
네. 아주 좋은 어떤 멘탈을 소유한 그런 선수죠.
그렇죠. 역시 팀 창단 멤버인 김동효.
네.
자, 메신저! 아, 한 핀만 쓰러뜨립니다.
자, 고흥군청 선수들이 지금 보면 좀 더, 어, 안쪽에 붙여서 공략을 하고 있죠.
네.
네. 지금 조금씩 두껍게 공략이 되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좀, 네, 라인을 좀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육 번, 십 번이 남았었고 메신저가 육 번을 쳐냈으면, 쳐내면서 십 번 핀이 남아있는 김동효. 자, 고흥군청은 지금 세 명의 선수가 모두 나섰던 가운데 아직 스트라이크가 없는 상황입니다. 십 번을 향한 투구 김동효 놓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양팀 세 명씩의 선수, 여섯 명의 선수가 모두 한 번씩의 투구를 마쳤습니다. 이제 이혜미 선수가 이번 경기 두 번째로 나서 봅니다. 자, 앞서 투구에서는 사 번 핀을 남겨놓고 스페어 처리했었던 이혜미 선수고요. 이제는 반대쪽 레인으로 넘어와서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혜미 선수가 지금 이 프레임도 조금 더 붙여서 공략을 할지, 조금 어, 아웃사이드로 살짝 보내서 공략을 할지 한번 지켜볼게요.
어, 예. 자, 어떻게 할까요? 자, 안쪽에서 일삼 담아내면서 스트라이크, 팀의 첫 스트라이크.
네, 좋아요. 자, 역시, 역시 노련한 선수예요.
아, 예.
네, 선수들이 계속 지금 붙여서 공략을 했을 때 두껍게 공략이 됐단 말이에요. 네, 지금 살짝 아, 앵글을 바꿔서 아웃사이드로 살짝 뽑아내는 그런 pocketing이에요.
어, 그렇군요.
네,
자, 밝은 미소로 오른손 주먹을 불끈 쥐어봤었던 이혜미 선수가 팀의 첫 스트라이크를 안겨줬고요. 역시나 또 횡성군청 오늘 경기 첫 스트라이크를 안겨줬던 양수진 선수가 두 번째로 나섭니다.
네, 좋아요.
양수진 오른쪽에서도 스트라이크, 더블로 이어지는 횡성군청.
자, 부상 기간이 있었느냐 할 정도로 네, 아주 완벽하게 복귀전을 음, 하고 있어요.
아, 예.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상에 대한 이제 공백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좋은 모습 이번 대회 복귀전에서 보여주고 있는 양수진.
네, 네, 완벽하게 부활했다는 <laughs> 표현이 예, 맞을, 맞을지는 모르겠는데요.
<laughs>
거의 뭐 의심할 수가 없어요.
네. 아, 그렇습니다. 자, 이제 고흥군청의 강유라 선수인데 앞서 오픈이 있었는데요. 그 아픔을 이번 프레임에 달래봐야 하는데 스트라이크로 만들어내는 강유라입니다.
네. 역시 뭐 고흥군청 강유라 선수 주장답게 좋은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네, 아주 좋았어요. 아, 투구 밸런스도 좋았고요.
아, 예.
완벽한 팔로스루에 의해서 어, 핀 액션을 만들어냈습니다.
강유라의 스트라이크로 고흥군청도 더블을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곧장 나서는 서민지. 자, 횡성군청의 막내 서민지 선수의 결과!
네, 좋아요.
superboling의 첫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서민지입니다.
자, 저런 막내 선수들이 저런 역할을 해준다면 팀이 사기가 높아지죠.
그렇죠.
네, 아주 좋은 투구를 했고요.
네.
공략 라인도 아주 어, 윗자리 한 열 보드 어, 정도를 사용한 그런 공략이었어요.
아, 그렇습니다.
네.
superboling에 첫 참가를 해서 자신의 superbowling 첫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었던 서민지 선수. 그러면서 터키까지 이어진 횡성군청이고요. 고흥군청도 김동효 선수의 결과에 따라서 터키까지 갈 수 있습니다.
김동요.
네.
자, 김동요의 결과 고흥군청도 터키.
좋아요. 자, 고흥군청 선수들 대단합니다.
와, 예.
네. 그 이혜미 선수의 공략을 보고 서로 대화를 했겠죠.
어, 그렇습니다.
다시 이 라인을 조정해서 살짝 붙이지 않고 살짝 아웃사이드로 살짝 진행시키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물러섬 없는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볼은 다시 횡성군청의 주장인 황연주 선수에게 넘어왔고요. 앞서 첫 투구 때는 스트라이크. 한번 잡아낸 라인을 다시금 보여주면서 이 흐름을 그대로 이어갈 수 있을지.
네.
황연주, 황연주!
좋아요. 아,
Four bagger 횡성군청.
역시 에, 황연주 선수 어, 그 능력, 그 기량 빈틈이 없네요.
와, 그렇습니다. 자, 그 어떤 상황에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있는 황연주 선수.
네. 완벽한 pocketing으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어요.
아, 예.
네, 흔들림이 없습니다. 착지가.
본인에게 주어졌던 두 번의 기회 모두 스트라이크. 팀에게는 four bagger를 안겨줬던 황연주 선수.
자, 여기에 또 양수진 선수죠.
네.
네.
완벽한 복귀전을 치르고 있는 양수진.
네.
이번 투구, 이번 투구 다소 좀 넘어가 버렸어요.
아. 네, 지금은 좀 실투성에 가깝죠.
아, 예.
네. 네, 조금 안쪽에 엄지가 좀 늦게 빠지면서 어, 안쪽 미스를 좀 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네.
자, 본인도 던지고 나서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삼 번과 육 번 두 개의 핀이 남아 있습니다.
자, 네.
삼 번, 육 번!
아하, 지금 이 실투 어, 상당히 그 뼈 아플 수가 있습니다.
아하. 자, 지금 전혀 생각지도 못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삼 번과 육 번 가운데서 삼 번만 밀려나면서 육 번이 남아있게 됐고요.
아, 네.
아, 지금 횡성군청의 칠 프레임은 오픈 프레임이 됐습니다.
참 아쉬운 그 첫 번째 투구에서 실투가 결국은 오픈을 만들었는데요.
아하. 네.
아, 저런 그 첫 번째 실투가 원인이었다고 할 수가 있죠.
아, 그렇죠.
네.
자, 이렇게 되면은 고흥군청이 경기를 그렇습니다.
이제 찬스가 왔습니다. 자, 거기에 제일 노련한 이혜미 선수입니다.
이혜미 오른쪽 레인.
아, 네.
자, 여기서 넘어갔고요.
타이밍이, 타이밍이, 예.
고흥군청 four bagger. 그러면서 경기를 뒤집기 위한 발판이 마련이 됐습니다.
역시 뭐 찬스에 예, 왔을 때, 찬스가 왔을 때 강력한 한 방으로 또 주도권을 또 잡고 가는 고흥군청이죠.
와, 그렇습니다. 주어졌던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이혜미.
역시 예, 이혜미 선수의 그 노련미, 경기 운영 능력 다시 한번 돋보이는 그런 모습이네요.
아, 그렇습니다. 자, 서민지가 이 끊겼던 흐름, 분위기를 다시 되살려 놔야 합니다. 막내 서민지!
네, 아하.
아! 자, 여기서 너무나도 어려운 또 스플릿이 남아버렸습니다.
자, 두 번, 에, 두 번째 투구에서 스트라이크를 연결하면서 팀을 어, 사기를 완전히 높였던 서민지 선수인데 오픈하고 그 중요한 이 다음 프레임에서 스플릿이 났어요.
아, 그렇죠. 아, 예.
네.
본인 역시 그 아쉬움 그대로 드러내면서 돌아왔습니다. 지금 칠 번과 오른쪽에 육, 구, 십 세 개의 핀. 일단 오른쪽 육, 구, 십!
네.
어, 칠 번 쪽으로 한번 보내줘 봤습니다만 남아있는 칠 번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두 프레임 연속 오픈인 횡성입니다.
네. 자, 횡성군청은 지금 뭐 갈 길이 바쁜 정도가 아니라 지금 뭐 그 폭탄 하나 맞은 것 같죠?
<laughs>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제 고흥군청의 뒤쪽으로 좀 빠르게 뛰어가면서 따라가 봐야 되는 상황.
네.
더 이상 이제 놓치는 핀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되는 횡성군청이 되겠고, 반대로 고흥군청 입장에서는 훨씬 더 좀 치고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또 한 번 주어졌습니다.
조금 더 어, 편하게 예, 공략을 할 수가 있죠.
음, 그렇죠.
거기에 또 강유라 선수죠. 아주 좋은 경기력이 예, 돋보이는 그런 선수죠.
네. 강유라 살포시 던져줬고요.
네.
강유라의 결과 강유라 스트라이크, 그리고 고흥군청은 파이브 백업까지 돌파해냅니다.
아주 냉정한 스트라이크였어요.
아, 예.
네.
자, 뭔가 예.
아, 네. 완벽한 투구였고요. 앵글 공략을 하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들어올 때는 상당히 좀 귀여운 모습으로 예, 들어와서 선수들과 동료들과 하이파이브를 나눠봤습니다.
<laughs>
자, 이제 정말 또 막중한 임무 황연주 선수에게 주어졌어요.
자, 혹시 모를 이변에 대비해서라도 완벽하게 공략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황연주.
네, 아,
황연주, 아, 결국에는 ten pin이 남게 됐고요. 아, 이렇게 되면은 고흥군청이 더욱더 승리에 가까워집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고흥군청이 스트라이크 아웃을 할 경우 이백오십칠 점을 기록을 할 수 있죠.
네.
자, 횡성군청은 이걸 스페어를 하고 어, 스트라이크 아웃을 한다 해도 이백십오 점, 약 사십이 점 정도 차이가 나겠죠.
아, 그렇습니다.
황연주 십 번 놓치진 않아 줬고요.
네.
자, 일단은 일어서서 주장인 황연주 선수를 맞이해줬었던 서민지, 양수진 선수였습니다. 자, 그리고 고흥군청의 김동효 선수, 이 좋은 흐름을 그대로 이어가면서 확실하게 승리에 대한 확정을 짓고 싶어 합니다.
자, 고흥군청이 이, 이 삼 인조까지 승점을 가져간다면 아, 오늘 승점을 제일 많이 지금 비축한 그런 팀이 되겠죠?
그렇죠. 이미 앞서 이제 첫 경기에서 승점 이 점을 확보해 놨고 개인전에서 이혜미 선수의 승리로 또 승점 두 점으로 사 점이 돼 있는 가운데 이번 경기마저 승리한다고 하면 승점 육 점까지 올라설 수 있는 고흥군청 김동효 여섯 핀 처리.
아, 김동효 선수 아웃사이드로 살짝 보낸다는 게 조금 더 많이 이, 아웃사이드로 보냈죠.
아, 그러네요.
예, 열 개 공략이 되면서 네, 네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본인이 알았죠?
자, 그러네요.
<laughs>
던지자마자 선수들은 사실 볼이 손에 떠나자마자 바로 좀 느낌이 오잖아요.
그렇습니다. 타이밍 미스라는 걸 분명히 알게 돼 있어요.
예. 그런 부분에 본인도 이제 확실히 자각을 하고 있었고 네 개의 핀 이 번, 사 번, 오 번, 팔 번, 이, 사, 오, 팔 다이아몬드로 남아있는 네 개의 핀입니다. 자, 김동효 일단 놓치지 말아야 할 네 개의 핀 어렵지 않게 예 처리해 줍니다.
네.
자, 그리고 일단은 아직 리드를 놓지 않고 있는 가운데 앵커 이제 이혜미 선수가 어프로치 올라서겠고요.
이혜미 선수의 그 노련미, 그리고 경기 운영 능력, 그리고 그 선수들에게 라인이 변경되고 난 다음에 대화를 통해서 라인 변경시키는 것. 그 하나 한 포인트가 결국은 고흥군청이 삼 인조까지 예, 이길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된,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이혜미 오, 칠 번.
네. 좋아요. 네.
자, 그래도 좋은 분위기를 이끌어내보고 있는 이혜미 선수. 자, 그래도 일단은 뭐 고흥군청 입장에서는 승리에 가까워졌다고는 해도 긴장의 끈을 또 놔서는 안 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혹시라도 모를 그 동점, 승점이 동점일 경우에는 그 단체전 합산 총점으로 예, 순위를 매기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점수 사냥을 해야 되겠죠.
일 번 처리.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삼 인조전에 고흥군청 마지막 투구까지 이제 이어갈 이혜미 선수 한 번의 투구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 확실한 승점 이 점까지, 예, 예미 선수가 이번 경기 승점 사 점을 도합해서 쓸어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서 열 핀 스트라이크로 마무리 지으면서 삼 인조전 이백이십이 점으로 마무리 지으면서 사 인조전 역시 승리를 가져가는 고흥군청입니다. 아, 기세가 상당히 무서운 고흥군청입니다. 자, 지난 시즌에 이제 superbowling이 이제 삼 위에 올랐었던 고흥군청인데, 어, 올 시즌 그 출발 뭔가 좀 지난 시즌에 약간의 좀 아쉬웠던 부분을 좀 털어낼 수 있는 좋은 출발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고흥군청 뭐 이 경기는 이혜미 선수의 노련미, 경기 운영 능력이 아주 돋보이는 그런 경기였고요. 그 덕에 결국은 어, 고흥군청이 승점 사 점을 획득하는 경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어, 그렇습니다. 자, 횡성군청의 앵커 양수진 선수가 나서고 있었는데요. 어, 앞서 이제 오픈이었던 상황에서 이번 지금 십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로 다시금 자신의 컨디션을 되찾아 놨습니다.
네, 뼈저린 실투였죠.
아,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그 프레임이 오픈이 되면서 팀이 아, 결국은 패하게 됐는데요.
네.
아, 본인 스스로도 어, 많은 그 많은 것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프레임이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지금의 투구에서 지금 여섯 핀이 넘어갔는데 지금 헤드핀이 남아있는 상황. 아, 오늘 이제 횡성군청은 지금 이 경기가 첫 번째, 이번 대회 첫 번째 경기고요. 어, 네, 지금 superbowling은 이제 대회 사 일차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이제 삼 일차까지 계속해서 이제 리그로서 이어지겠습니다. 자, 세 개의 핀만이 처리가 되면서 한 핀을 남겨놓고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인조전 최종 스코어 이백이십이 대 이백사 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자, 왼쪽 세 개의 핀 메신저를 한번 기대를 해봤습니다만 십 번이 남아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자, 오늘 횡성군청과 고흥군청의 맞대결. 아, 고흥군청이 지금 개인전에 이어서 삼 인조전까지 아, 쓸어가면서 승점 사 점을 확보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혜미 선수의 활약이 아주 돋보이는 그런 경기였고요.
음, 네.